안녕하세요, 프리프리입니다. 오늘 돌 던전은 지금 어, 아크데바 무기고입니다. 일단은 제가 한번 돌았고요. 어, 레벨이 육십오가 됐어요. 음, 그 일단 부적 씁시다. 그 이게 레벨이 up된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메인 퀘가 있는 줄 알았는데 이쪽 어디지? 음, 어 여기 이쪽 이르카 그쪽 지역에 오는 거, 예, 그쪽 오는 퀘 있잖아요. 그 뭐더라, 미션 퀘 딱 해가지고 그 이르카까지 오게 되는 미션 퀘, 그 비공정 타고 막 와요. 장비 주고 육십 레벨 받는 거 오십구인가? 아무튼 거기서 받다가 와가지고 그 상당히 쉬워요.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레벨이 육십오가 돼 있습니다. 미션 하면서. 여기는 좀 더 쉬운 맵일 것 같은데, 그래서 육십오를 바로 찍었기 때문에 템 파밍은 완벽하지 않아서 이거 바알의 힘이 깃든 권갑, 음, 뭐 요거는 여기 아크데바 토벌, 이것도 육십오 되면은 저기 메인 퀘에서 주더라고요. 음. 본의 아니게 그래서 깨버렸습니다. 육십오를 만들었어요. 좀 더 빨리 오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지 마세요, 그냥. 예. 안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뭐 아무것도 없던데요, 여기는. 깼는데. 자, 이제 들어가서 이게 취지가 이제 저 같은 초보자를 위한 공략이다 보니까 저도 여기 처음 와서 막내임에서 죽었거든요. 안 보고 왔다가 안 보고 오면 죽습니다. 뭔가 힘들어요. 어. 아우, 저 캐릭을 캐릭터로 키울 수 있으면 인기 쩔 텐데, 그쵸? 많이 보던 꽃게, 아카샤랑 툴사, 뭐 다 있으니까. 같이 또 해. 어, 왜 안 막아지지? 뭔가 꼬이겠네. 일어나자마자 해서 그런가. 빠져나, 삐져나가고 아주 난리치네요. 어, 분노의 난타로 죽여줍시다. 아, 얘는 아주 간단히 잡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많이 보던 아카샤, 뭐 툴사, 툴사가 그 검은 탑이었나요? 어. 그런 곳에 아주 호구 같은 꽃게이기 때문에 저 가시지옥은 별거 아니잖아요. 이런 탱커 말뚝디라는 직업에게는 저런 거는 의미가 없어요. 자, 제가 뭐 이거 어? 엄청 잘하는 것도 아니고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시고 던전에 대해서 어, 이해도가 완벽히 이제 습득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더 쉽겠죠. 하지만 취지는 그게 아니라 어, 저도 이거 어? 뭐 한 게 없다. 응? 저 같은 초보도 충분히 잡을 수 있다. 여러분도 할 수 있다. 하다 보면은 제가 이거 공중차기랑 일격타를 많이 안 써요. 일격타가 제일 센데 요 문장을 요걸 다 박아놨거든요. 스킬 사용 오 초 내에 사용하는 포견타, 승천타, 일격타 스킬 일 회 하나요. 전방방어 효과 적용. 저걸 쓰고서 음, 전방방어 효과를 받으면서 계속 잡는 거, 이런 식을 많이 하다 보니까 승천타랑 포견타로 거의 딜을 놓고 일격타가 그에 대한 데미지가 훨씬 더 좋은 부분인데 그걸 안 쓰니 제가 잘못한 것처럼 보이게 되죠. 어. <clears throat> 자, 아크데바 무기고에서는 뭐 템파밍을 하러 오는 줄 알았는데 그냥 육십오 찍고 주는 장비가 더 좋고, 그 전에 미션 하다가 얻는 장비들과 별 차이가 없고 하다가 줘요. 이게 도대체 던전에 만든 취지가 뭔지. 그 전에는 뭔가 좋았겠죠. 업데이트 되고 되다 보니까 안 좋아진 거겠죠.
특, 육십오가 돼서 특성이라는 것도 배울 수가 있는데 아직은 뭐가 뭔지 몰라서 하나도 안 찍었어요. 이게 초기화가 안 되네. 이걸 박았거든요. 어. 몬스터 타격 시 성공 시 육십 퍼센트 확률로 어, 올려차기 제시간 초기화. 음, 자, 네임드는 아니고 어, 그냥 골렘입니다. 이것도 빨리 잡아주셔야 돼요. 어? 이렇게 애들이 옵니다. 난 모르고 앞에서 계속 까다 보는데 뒤에서 뭐가 자꾸 때려. 이럴 때 최고의 스킬? 이게 있죠. 지명강타인가. 바닥 찍는 거. 아, 이거 먹을 필요도 없어. 지금 꾸려가지고. 음, 여러분들도 이거 뭐 공격력이 중요하긴 한데 육만에 한 이만? 공격력 육만에 이만? 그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요거 이nem에서 얘가, 얘가 뭐더라? 뭔지 모르겠네. 아, 봐주지 마. 아, 그래 그래. 어, 요, 요 거인. 아, 일격타로 못 씹었어. 아, 왜 이렇게 안 씹히지? 자, 이제 여기서 당황하시게 될 겁니다. 처음이시라면요. 음, 이렇게 됩니다. 저게 마법진이 다 되면은 저렇게 저걸 하죠. 근데 우리는 피 채우는 게 이게 있죠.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저게 어차피 죽이지는 않아요. 이렇게 얼마만큼 남기기 때문에 한 번에 죽지 않습니다. 예, 한 번에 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안 맞고 그냥 패면 돼요. 안 맞는다는 게 중요하죠. 피가 저게 맞게 되면 만 정도가 남게 되는데, 음, 만 정도 피가 남게 되면서 이제 음, 방어력 한 이만 정도면 적 공격에 대해서 한 이천, 좀 많이 뜨면 오천 정도가 이제 쳐맞게 돼요. 그러면은 두 방 이상 안 맞는다 생각하시고 정 안 되겠다. 그럼 대략적으로 육만 정도에서 때려 잡아가지고 빨리 깨는데 필요한 거는 저거 두 번 소환입니다. 저거. 그러니까 피 다 까는 거 두 번 소환하는 시간인데, 그 시간에 이거, 이거 주는 거 있잖아요. 회복 물약. 이거 빨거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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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진정을 한번 써주거나. 그러니까 거인의 힘을 빠르게 발동시켜서 일단은 분노를 어, 빠르게 모아주시다. 빠르게 소진시키고 그 다음에 빠르게 모아주셔서 어, 이게 없다 그러면 요거 쓰면 되잖아요. 요거 쓰고 요거 진정 쓰면 되잖아요. 예. 그랬는데 딱 또 나쁘다. 그럼 방어 누르고 있으면서 그냥 어? 퀵슬롯에 이거 해놓은 거 이거 써서 드세요. 예. 저거 뭐 계속해서 저거 하는데 우린 힐러도 없고 하니까 안전빵으로 깨고 싶다 하면은 저걸 하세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쟤한테는 한 번도 안 죽었어요. 그냥 정말 공격은 최선의 방어다 생각하면서 때려잡았기 때문에. 예. 또 있는 거네. 음. 그런 식으로 때려잡으면은 곤방 때려잡을 수 있다. 아, 이겁니다. 그 다음에 어, 요번 네임드가 이제 기존 거와는 다른 어, 벌레가 나옵니다. 이제 기존과 다른 벌레가 나오기 때문에 어, 처음 오시게 되면은 이제 어우 저거 뭐지? 뭐 이러면서 당황을 하고, 저도 패턴에 대해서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그냥 밑에 뜨면은 뭔가 뜨면은 그거를 계속 누르는 식으로만 하고 있으니까 지금 빨갛게 저 공격 목표가 뜨면은 그냥 방어 버튼 눌러서 요렇게 해줍니다. 그냥. 음. 야, 이 뭐야 요거 뭔지 모르겠어요. 요렇게 공격 목표가 표시가 안 뜰 때인데 어, 저렇게 좀 오래 땅 찍고 있으면은 음, 저걸 쓰더라고요. 앞에서 입에서 애벌레 사오정 나방 쓰듯이 벌레들이 나와요. 요것도 공격입니다. 아우 정말 빨간 표시가 보이자마자 때려요. 저건 엠피가 없으니까 서서히. 저게 무슨 자폭 공격을 하나? 그럴 거예요. 많아지기 전에 빨리 죽여야 됩니다. 분노의 난타 쓰면 죽죠. 어. 말했던 거 그대로 공격은 최선의 방어. 자, 그런 식으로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어, 아크데바 무기고나 뭐 권술사라는 직업 자체가 예, 공격은 최선의 방어라는 말이 가장 잘 반영되는 것 같아요. 어이 뭐야, 왜 안 떠? 예, 공격은 최선의 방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안 죽어. 어. <clears throat> 빠르게 때려잡아서 뭐 이것저것 하기 전에 빨리 잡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스킬을 모두 쏟아 부어서. 사람들 보면은 분노의 난타를 아끼질 않는데 저는 웬일인지 아끼게 되고 다른 스킬을 쓰고 싶어요. 그러니까 초보다 보니까 딜 사이클이 별로라는 거죠. 딜 사이클, 딜 사이클 그러잖아요. 아, 발음 더럽게 안 좋네. 그 딜 사이클. 음. 아무튼 그 딜 사이클은 제가 정말 안 좋은 것 같아요. 아직 잘 몰라서 그런지. 이렇게 일격타가 엄청나게 센데도 별로 안 쓰고, 특히 이거 스턴 겁나 안 쓰죠. 두두두두. 자, 요 게임을 하다 보면은 요 부분에서부터 엠피가 상당히 딸립니다. 방어에 대해서 이게 방어가 엠피 달죠? 이 그냥 방어는 그 완방일 때문에 엠피 안 다나요? 그 잘 모르겠어. 아무튼 엠피가 푹푹 달아가지고 엠피가 없어서 죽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자, 어제 이거 죽었던 그 그곳이네요. 어. 아, 딜 사이클을 조금 제가 그 이번에는 약간 집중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지 모르겠네요. 음. 음. 얘가 다단히트 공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엠피가 상당히 많이 듭니다.
아유, 한 박자 느려, 계속해서 한 박자 느리네. 이걸 쓰고 다시 한번 저쪽 방향으로 쓰-, 예. 패턴은 아직 모르겠고 공격은 최선의 방어. 엠피 쭉쭉 빠지죠? 나 피 왜 이렇게 많이 달았니? 아유, 깜빡했다. 저거 두빈대장을 소환하면은 이거 빨리 잡아줘야 됩니다. 잡아서 한 마리를 잡아서 요 폭발 반경에서 있어야, 저게 대략적으로 한 삼만 정도 피는 빠지는 것 같던데, 어차피 잡았기 때문에 상관없고요. 이제 자, 두빈대장만 조심하면은 뭐 별거 아니죠. 엠피가 많이 빠지는 거 있고. 아휴, 불안했습니다. 예, 아까 맞은 거였죠? 그 제가 처리 안 했죠? 그 안 보고 있었죠. 왜 안 보고 있었냐? 멍청해서 그래요. 한 번 당했는데 또 당한 거. 아, 아침이라 그런지 아침 일찍 지금 일어나자마자 그 다른 퀘를 지금 솔로 던전을 한번, 요거 솔로 던전이 요번에 업데이트 돼가지고 어, 다 진행하는데, 음, 요거 커트를 하면서 올라가기 위해서 제가 접속했는데 요거 한번 유튜브에 올리려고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크데바 무기고도 뭐 별거 아니게, 어, 모토는 뭐라고요? 예, 공격은 최선의 방어다. 그냥 공격해서 빨리 죽여버리죠. 그리고 마지막에, 어, 두빈대장 꼭 하는 거, 꼭 죽여야 되는 거, 한 마리 죽여서 그 폭발 반경, 안 그러면 삼만 데미지로 죽는다. 너. 어, 삼만 데미지가 뭐야? 더 들어오는 것 같은데 오만 원 들어오나? 음, 그거 조심하면서, 어, 공략, 어, 초보자도 쉽게, 어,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초보자끼리 이렇게 성공하자고요. 뭐 이거 쉽잖아요. 그냥 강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돼 있으면 그냥 강타 오른쪽 버튼 누르면서 육십오 렙 렙발 아니고 뭐 장비 파밍된 것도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온 거예요. 그쵸? 예.
여러분들도 여기 뭐 어디야, 씨. 어, 드디어 나왔다. 여기 원시의 땅 오는 그 퀘가 있습니다. 이르카 오는 거. 무슨 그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야, 그 어디더라? 벨리카 근처인데. 연맹집회소 맞아. 연맹집회소 가라 그럽니다. 오십구인가 육십인가. 그거 계속 하다 보면은 장비도 줘요. 장비 주고 그거 하다가 이쪽으로 넘어와요. 원시의 땅으로. 그 다음부터 퀘를 그냥 쭉 하는 겁니다. 진짜 별거 없는 정말 쉬운 퀘들 그냥. 근데 노가다성 모아서 죽여오고 그걸 하면서 중복이 되는 퀘가 떠요. 이런 거 일반 퀘가 여기서 뜨는 거, 뭐 머리에 느낌표 떠서 받는 게 아니라 이런 거 지령으로 긴급 지령 퀘 중복이 됩니다. 미션 퀘랑. 미션은 한 다섯 마리 잡으라 그러는데 저거는 한 스물다섯 마리 잡는 거. 그 정도 완료하시다 보면은 어, 마지막에 꽤 있을 때 여명의 정원 가기 전에 육십오가 되어 있어요. 그 부분 아시고 다들 힘내서 아크데바 무기고 그냥 지나가는 던전으로 혼자 파티 안 되니까 그냥 혼자 하시길 빌겠습니다. 예. 파티 안 되는 분들을 위한 방송, 아, 예, 프리프리 어, 아크데바 무기고 솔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